네, 본인의 네, 블로그의 포스트 쓰기 버전요. 네, 스마트 에디터 3.0을 기본 버전으로 설정하는 거는 네, 자, 본인 블로그에 접속해서 로그인 과정 네, 마무리되어진 상태에서요. 네, 포스트 쓰기 요거 선택 요걸 딱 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뜨는 화면 자체가 요렇게 뜨면 네, 3.0이 기본으로 설정이 되어져 있는 상태고, 요렇게 뜨지 않고요. 네, 요렇게 뜨면요. 네, 이게 이전 버전이 기본 버전으로 설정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전 버전이 기본 버전으로 설정되어져 있으신 케이스는 그 경우에는 3.0을 기본 버전으로 설정하는 방법은 요 위에 보면 네, 요 위에 보면 설정이라고 있어요. 네, 글쓰기 설정이 있거든요. 글쓰기 설정을 요걸 눌러 가지고요. 네, 기본으로 사용하실 에디터를 뭘로 할 거냐? 네, 이전 버전 edit로 돼 있으면 새 버전 edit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새 버전 edit, 새 버전 스마트 에디터 3.0을 기본으로 네, 사용하겠다 이렇게 바꾸고 확인하시면 돼요. 네, 설정을 바꿨다 하더라도 이렇게 기존 버전 에디터로 뜨면 요거를요 다시 네, 내 블로그로 이렇게 가신 다음에 다시 포스트 쓰기 누르면 이제 3.0으로 뜰 겁니다. 그리고 3.0으로 바꿨는데도 계속 요 안내 어디서나 수정할 수 있는 새 에디터 만나보세요 라고 이렇게 창이 뜨면 밑에 보면 다시 보지 않기 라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 눌러버리면 요 안내창이 계속 이렇게 3.0으로 설정했는데도 계속 뜨는 네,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다시 보지 않기 요거 눌러버리고 네, 포스트쓰기 이렇게 넘어가면 3.0 이렇게 됐습니다. 네, 이제 3.0이 기본 에디트로 설정이 바뀌었어요. 네, 진행했고요. 자, 그 다음에 네, 요렇게 에디터를 3.0으로 바꾼 상태에서 폰트 설정을 하면 네, 3.0에 보면 기본요, 여기 글꼴에 보면 전체 글꼴 선택에서 보면 요렇게 선택할 수 있는 게 4개 이렇게 뜨거든요. 기본 서체와 나눔 글, 제가 지금 현재 보여드린 거 여기입니다. 네, 3.0 에디터에 위에 보면 전체 글꼴 선택이라고 해가지고 펼치 모드 딱 눌러보면 지원되어지는 글꼴이 4개 떠요. 기본 서체, 나눔 명조, 나눔 고딕, 바른 고딕 이렇게 4개 떠요. 해당 이 폰트의 종류를 좀 더 추가시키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네, 기본값은 나눔 고딕으로 되어 있을 겁니다. 네, 자, 추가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요, 네, 다시 저희가 관리로 갈 거거든요. 그래서 블로그, 네, 네이버블로그 요거 선택하셔가지고 내 블로그로 다시 접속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이버블로그 다시 내 블로그로 온 다음에 그 다음에 관리로 찾아 들어갑니다. 네, 기본 네, 프로필 위젯에 있는 여기 밑에 네, 포스기와 통계 사이에 있는 관리 선택해서요. 관리 선택합니다.
관리 페이지요. 네 가지 범주 뜨죠. 네. 기본 설정과 꾸미기 설정과 메뉴 글 관리와 통계. 자, 이전에 저희가 다뤘던 게 두 개 다뤘습니다. 기본 설정에 있는 블로그 정보 해서 블로그 제목과 닉네임, 설명, 프로필 사진. 그 다음에 카테고리, 네, 설정은 여기서 했었어요. 메뉴 글 관리에 있는 블로그에서, 네, 게시판 목록 추가시키는 거, 카테고리 관리 저희가 했었고요. 지금 현재 다루고자 하는 부분 자체는요, 네, 꾸미기 설정에 있는 아이템 설정 여기에 있는 퍼스나콘 요거하고요. 그 다음에 폰트하고 요 두 가지, 네, 수정할까 합니다. 네, 퍼스나콘은 퍼스널 뭐 아이콘 또는 뭐 이모티콘, 네, 약어로, 네, 설명이 되어지는데요. 결과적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네, 기존 버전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블로그 같은 경우에 퍼스나콘은, 네, 본인의 닉네임 앞에요. 본인의 닉네임 앞에 요렇게 요거요. 요게 퍼스나콘입니다. 퍼스나콘. 본인의 별명 앞에 조그맣게 이미지 모양 보이는 거. 네. 저희가 이제 뭐 댓글 쓰기라든지 이런 거 할 때 보면 퍼스나콘 해놓으면 요 이미지 그 다음에 별명 요렇게 같이 뜨거든요. 네. 근데 저희는 지금 현재 저희는 현재 없잖아요. 여기 퍼스나콘 없거든요. 네. 그래서 퍼스나콘 설정은요. 자, 관리 페이지에 꾸미기 설정에, 네, 아이콘 아이템 팩토리에 있는 요거부터 할게요. 퍼스나콘 요거 선택할게요. 네, 아이템 설정에 퍼스나콘 선택 하시면은, 네, 퍼스나콘 페이지에 접속되어지고 대표 퍼스나콘이 아직 설정이 안 돼 있다 이렇게 안내되어져 있습니다. 네, 내 아이디와 함께 표시되는 대표 퍼스나콘 설정해 보세요. 네, 댓글용 퍼스나콘, 네, 돼 있고요. 자, 퍼스나콘이 지금 현재 전혀 없어요. 네, 어떻게 하느냐, 퍼스나콘 설정하기 위해서 여기 보면 무료 퍼스나콘 전체 보기라고 하는 링크가 있어요. 무료 퍼스나콘 전체 보기, 이 링크를 클릭합니다. 링크를 선택하게 되면은 어디로 접속되어지느냐, 네, 아이템 팩토리라고 해가지고 이걸 클릭하면 이렇게 별도, 네, 창이 뜨면서 네이버 아이템 팩토리라고 하는 홈페이지에 접속되어져요. 자, 이 네이버 아이템 팩토리, 네, 홈페이지에 보면, 네, 스킨샘, 뭐 퍼스나콘, 폰트샘, 뮤직샘 이렇게 있어요. 지금 여기서요, 지금 현재 저희가 설정하고자 하는 게 두 개잖아요. 네, 퍼스나콘하고 폰트요. 어쨌든 궁극적으로는 여기서 하거든요. 아이템 팩토리 부분에서 여기서 퍼스나콘과 폰트 요거요. 두 가지 설정할 수 있어요. 자, 퍼스나콘 지금 현재 선택된 상태인데 보면 종류가 많아요. 네. 여기 보면 소재별이라고 해서 뭐 남자, 여자, 동물, 식물, 사물 뭐 이렇게 있고요. 또는 감정별로는 뭐 기본 표정, 웃는 얼굴, 뭐 우는 얼굴, 화난 표정, 난처한 표정 뭐 이렇게 있습니다. 또는 뭐 캐릭터별로 보게 보면 뭐 나이아스, 너구리 뭐 이렇게 많이 있어요. 네.
일례로요, 뭐, 네, 성별 중에서 뭐 남자다, 뭐 이렇게 선택하면 남자와 관련되어진, 네, 퍼스나콘 종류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네. 또는 뭐 여자를 선택하게 되면, 네, 1311개, 네, 있어요. 네. 여기서 검색을 해볼 수도 있어요. 여기, 네, 요 부분에서요. 요 부분에서 검색을 해볼 수도 있어요. 키워드 검색으로. 네. 키워드 검색으로 뭐, 네. 임의적으로요. <laughs> 제가 뭐 군인이라고 검색하니까 군인, 네, 관련되어진 퍼스나콘 5개 떴습니다. 뭐 난찬 이등병, 환한 이등병, 뭐 이런 식으로. 네, 또는 뭐 학생이다, 뭐 이렇게 하니까, 네, 없네요. 네, 학교, 네, 학교와 관련되어진 퍼스나콘, 학교, 뭐 색깔상, 뭐 등등 이렇게. 네, 아니면 뭐 하트, 네, 뭐 하트 이렇게 하니까 하트 뭐 이렇게, 네, 종류별로 이렇게 떴고요. 네, 자, 예, 그 검색에 의해 가지고 찾을 수도 있고요. 네, 아니면은 여기에, 네, 퍼스나콘에서 보면 많이, 네, 쓰는 것들이 보면 여기 이렇게 퍼스나콘 초기 페이지에 보면 인기 있는 무료 퍼스나콘이라고 해서 추천되어지는 것들이 있거든요. 네, 여기서 원하는 거를, 네, 선택해서, 네, 하셔도 되고. 자, 방법만입니다. 나중에 이건 바꿀 수 있기 때문에, 네, 퍼스나콘 뭐 일례로 저는, 네, 남자 부분에서 더보기 눌러가지고, 네, 한번 이렇게 있는데 이 중에서, 네, 저는 뭐 이걸로 해보겠다. 일례로요. 방법만입니다. 네. 자, 본인이 원하는 퍼스나콘 종류를 찾았다. 그러면은, 네, 과정을 연습해 보시고 나중에 실제적으로 시간 투자하셔가지고 원하는 거 찾아가지고 등록하는 절차 거치면 되니까, 네, 방법적인 부분은 일례로 저는 요걸 한번 해보겠다 라고 하면은 여기, 네, 담기라고 있어요. 해당 퍼스나콘 밑에 무료 담기 있어요. 담기를 선택합니다. 담기를 딱 누르면 이게요, 네, 보세요. 네, 해당 이 페도라 멋쟁이라고 하는, 네, 퍼스나콘 꾸름이 이렇게 해보니까 뭐 나비 넥타이 슈트나 뭐 헤어밴드 꽃미남, 뭐 부드러운 매력남, 뭐 곱슬머리 꽃미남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자, 이걸 다 담을 거냐 아니면은 세트가 돼 있습니다. 세트. 네. 꽃미남 스타일 세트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다 담을 거냐 아니면 특정한 하나만 담을 거냐 그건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선은 이거 다 담고 싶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네, 블로그에 담기 버튼 누르면 돼요. 네, 이렇게 블로그에 담기 선택하게 되면은, 네, 선택한 아이템이 블로그에 담겼습니다 라고 이렇게 떴어요. 네, 떴고요. 해당 창에 보니까 대표 퍼스나콘을 설정할까요? 네, 아니면 닫을까요? 이렇게 떴습니다. 대표 퍼스나콘으로 설정을 제가 해볼게요. 네, 대표 퍼스나콘으로 설정 버튼을 꾹 눌렀어요. 그러면 성공적으로 반영됐다. 확인하시겠습니까? 확인.
네, 요렇게요. 대표 퍼스나콘 페이지에 접속되어졌고요. 네, 대표 퍼스나콘이 페도라 멋쟁이로 잡혔어요. 그러면은 내 블로그로 들어가 보면 내 블로그 선택하셔가지고 본인 블로그의 초기 화면으로 들어가 보면, 네, 아까 F4 해가지고 5개 담겼거든요. 요 세트 여기 퍼스나콘 보관함에 여기 다 담겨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내가 변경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바꿀 수 있으세요. 네, 우선은 내 블로그 들어가 보면 여기 프로필 밑에 요렇게요. 이렇게 앞에 이렇게 추가됐습니다. 본인 별명 앞에, 네, 이렇게 추가되어졌습니다. 네, 퍼스나콘 설정은 이렇게 간단하게, 네, 해볼 수 있고요. 그냥 부가적인 꾸밈입니다. 네. 그 다음에 폰트적인 부분, 네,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동일하게 관리로 갑니다. 동일하게 관리. 그 다음에 꾸미기 설정에 동일하게 아이템 설정, 네, 영역에 보면 퍼스나콘, 뮤직, 폰트 이렇게 있어요. 뮤직은 유료 서비스입니다. 뮤직은 구매하셔야 돼요. 한국당 한 600, 한 60원 정도 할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본인 블로그에 방문을 했을 때 배경음악 설정을 한다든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본인이 가지고 있는 mp3를 등록하는 게 아니라 여기 아이템 팩토리 그쪽에서 구매하셔야 돼요. 구매하셔가지고 배경음악으로 설정해가지고 플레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네. 폰트 보겠습니다. 폰트. 자, 폰트로 들어왔을 때 폰트 페이지에 보니까 영역별 폰트 설정이라고 해서 블로그 제목과 주요 메뉴와, 네, 포스트 제목, 포스트 내용 이렇게 있어요. 네. 아, 요거는 지금 현재 저희가 스마트 에디터 3.0으로 지금 설정하면서 우선은요, 여기 비활성화된 것 같은데, 자, 폰트를요 마찬가지로 그게 아니라 지금 폰트가 지금 등록된 폰트가 지금 여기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가진 폰트 없다 이렇게 돼 있죠. 네. 그러면 무료 폰트 마찬가지 한번, 네, 저희가 찾아가지고 여기다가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무료 폰트, 네, 하면 마찬가지 동일하게요 아이템 팩토리 페이지에 접속되어지고요. 아까 저희가 봤던 것처럼, 네, 폰트 샘이라고 그래가지고 요게 선택된 상태로 이렇게 뜹니다. 네. 자, 방법만 설명을 드릴게요. 네. 저는 그렇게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폰트를 굳이 바꾸는 걸. 네. 왜냐면 가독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이런 것들이 오히려 가독성이 좀 떨어지거든요. 오히려 기본 폰트가 오히려 가독성이 오히려 제가 볼 때는 더 낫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읽기 쉬운 걸 말씀드립니다. 네. 보면 뭐 이렇게 글자가 이쁘게 이렇게 꾸며져 있는데, 근데 이렇게 읽기가 약간 좀, 네, 그렇지 않나 싶긴 해요. 네. 네, 일례로요. 저는 뭐 요걸 한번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면 요거도 괜찮네요. 뭐 좋아 좋아 뭐 이렇게 하나 있는데 여러 개의 폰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폰트 중에 뭐 이렇게 많이 꾸며져 있는 것보다는 이렇게 읽기 좀 편한, 네, 폰트들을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뭐 차별화를 좀 두기 위해 가지고 폰트를 추가하는, 네, 식이죠, 일반적으로. 그래서 제가 지금 좋아 좋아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좋아 좋아 담기. 네, 좋아 좋아 담기 선택하면, 네, 자, 참고적으로 폰트도 저작권 이런 부분들을 많이 따지고 있습니다, 요즘요. 네. 자, 됐고요. 네, 여기에 뭐 9포인트, 10포인트, 12포인트 뭐 이렇게, 네, 폰트 크기 이렇게, 네, 종류별로 이렇게 있는데, 네. 자, 우선은요, 네, 해당 이거를요, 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아 좋아체는 9, 10, 12 크기로 사용할 수 있다. 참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기존 에디터에서의 그 폰트의 기본 사이즈는 9포인트입니다. 9포인트인데 모바일에서 보면 좀 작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스마트 에디터 3.0으로 굳이 이제 바꾸는 게, 네, 추천드리는 이유가 스마트 에디터 3.0은 기본 포인트 크기가 한 11 정도 돼요. 그래서 오히려 가독성이 좀 더 좀 약간 보기가 좀 편해요. 그래서 기존 버전을 썼을 때 이전에는 이제 9포인트 기본값이니까 나중에 발행하기 전에 폰트 크기를 좀 더 키우는, 네, 과정을 조금 더 거쳤거든요. 네. 참고적으로 말씀드렸고요. 네, 여기서는 9, 10, 12포인트 정도 크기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네요. 네, 블로그에 담기 과정만 보여드립니다. 네, 담겼죠? 네, 사용 영역 지정 눌러가지고, 네, 폰트 페이지에 접속을 이렇게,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여기 왔죠? 네. 자, 여기에 이제 목록이 뜹니다. 그죠? 여기에 뭐 블로그 제목 밑에 아까는 제가 이거 눌러도 안 떴던 이유가 밑에요. 네, 내가 가진 폰트가 없어가지고. 네, 이건 이제 추가한 폰트를 이야기합니다. 네, 여기 단에다가 선별적으로 할 수 있어요. 영역입니다. 블로그 제목만 이 포인트를 하겠느냐. 다른 거는 기존에 있는 지원되어지는 폰트 중에서 이렇게 지정할 수 있고 하니까, 네, 그 측면이거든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요, 네, 블로그 제목, 블로그 주요 메뉴, 뭐 포스트 제목, 네, 포스트 내용, 뭐 이렇게 돼 있습니다. 네, 포스트 제목을 일례로요, 제가요, 네, 좋아 좋아 12 정도로 제가 한번 바꿔볼게요. 네, 이렇게 선택 한번 해봤습니다. 네, 하나만 제가 바꿔볼게요. 저는 그렇게 안 바꾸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laughs> 네, 근데 이제 바꾸기 또 원하시는 분들도 계셔가지고 방법만 안내드리니까, 네, 이렇게 해서 적용을 딱 눌렀어요. 적용.
아, 지금 안 되는 것 같긴 한데, 네, 한번 최종적으로 제가 확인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내 블로그 왔어요. 내 블로그 와서 포스트 쓰기, 네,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게 Smart Edit 기존 버전과 3.0, 네, 요 차이가 좀 있기 때문에 안 뜨네. 네. 네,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Smart Edit 3.0에서는 지금 우선은 기존에 여기 아이템 팩토리에 글꼴요, 이 폰트 추가했을 때 보니까, 네, 최근에 제가 확인 안 해봐가지고, 네, 여기 추가가 지금 안 되네요. 네, 추가 안 되고 기존 버전에 적용되는 걸로 이렇게, 네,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폰트를 나는 여기 있는 글꼴 외에 나 다른 걸 꼭 쓰고 싶어. 그러면은 이전 버전에서요. 그럼 이전 버전을 제가 확인해 볼게요. 이전 버전에서, 네, 이전 버전입니다. 뭐 3.0으로 했다고 해서 무조건 3.0을 써야 된다는 건 아니거든요. 네. 그래서 아까 여기 그 글꼴 제가 내용적인 부분, 네, 이게 지금 Smart Edit, 네, 3.0을 기존으로 제가 잡아버렸기 때문에 여기 추가됐죠. 여기 기존 버전에 추가됐죠. 여기 보다시피 여기 글꼴 목록을 이렇게 보면 좋아 좋아 이게 없던 거였거든요. 여기 이렇게 추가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영은 정리해드리면 기존 버전에는 반영되는데, 네, Smart Edit 3.0에는 반영이 안 돼요. 근데 이게 계속 개선되고 있거든요. 요구사항들이 많으면 또 바꿔요, 네이버에서. 네, 그래서 현재 시점 기준으로 설명드리면 폰트는, 네, 여기 기존 버전 이쪽에서는 적용이 되는데 Smart Edit 3.0은 안 된다. 네, 이렇게 정리, 네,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는 요 글꼴 범위 내밖에 안 돼요.